자, 밟아. 그때 상체가 너무 밀린다고. 그렇지.
그럼 이렇게 레슨을 받고서도 치려고 그러면 생각을 잊어야 되는 거예요.
잊어.
와.
그냥 느낌만 봐.
<laughs> 아.
느낌만 잡아야 돼.
<laughs> 와.
<laughs>
<laughs> 우와.
그래서, 그렇지. 다시. 다시. 짚어봐. 스타트. 바로 스타트. 이때, 그러면은 지금 몸은 얘가 왼쪽으로 안 밀려잖아.
네.
이렇게 감싸야 되는 거야. 감싸. 그렇지. 이렇게 감싸야 되는 거야. 감싸. 그렇지. 이렇게 감싸야 되는 거야. 감싸. 그렇지.
아, 우리 안 나갔게 했다가 또 가야 되네요.
그렇지, 거기서.
이제 다시 잊고 생각은.
태연이로 받아들이기에는, 안 나갔다가 여기서 안 나갔다가 나간다는 게 끊어지는 건 아니야. 연속성은 있잖아. 다시.
근데 이걸 한 번 만에 안 나왔다고 해서 그 느낌을 실현시키고 모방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생각을 가지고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.
좀 무의식이 더 낫지.
와.
생각은 하되 생각은 연습장에서 하는 거고. 그렇죠. 공 안 밀리지?
네.
태연아, 얼마나 가볍냐 지금.
진짜 약간 좀 극단적으로 하는 멍청해져야겠네요. <laughs>
멍청한 게 아니지.
좀 멍청해져야겠어. 똑똑한 척했네 그동안.
그러니까 그거야. 완벽하지도 않은 새끼가 완벽을 하려고 한다고 자꾸. 자, 들어봐. 밟아야지. 그렇지. 그럼 몸이 아직 안 나갔잖아.
네.
잘 잡았잖아. 이때 감싸 들으라고. 이때 감싸서. 그렇지. 공 예쁘게 나간다.
아, 이건 이제 힐 맞았나 보네. 느낌이 되게 여태껏 쳤던 거 중에 되게 특이하네.
그렇지.